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구약성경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구약성경 천팔십이 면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나는 무리의 비방과 사방의 두려움을 들었나이다. 그들이 이르기를 고소하라, 우리도 고소하리라 하오며 나의 친한 벗도 다 나의 타락하기를 기다리며 피차 이르기를 그가 혹시 유혹을 받으리니 우리가 그를 이기어 우리 원수를 갚자 하나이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고로 나를 박해하는 자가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치 못함으로 큰 수욕을 당하오리니 그 수욕은 영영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었사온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수하심을 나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아멘. 삶을 이렇게 돌아보시면 내가 계획하고 아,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결단하시고 열심히 뭘 했는데 내가 기대하고 계획한 대로 잘 되시던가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내, 내게 주어졌다고 열심히 내가 계획을 하고 그 걸음을 걸어가지만 그 발걸음을 인도해서 끌고 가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보면 아, 차라리 그때 내가 계획하고 내 뜻대로 안 됐던 게 오히려 참 감사할 일이구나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하나님의 뜻이 이런 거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거구나. 아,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라고 우리가 생각하지만 무너질 때가 많고 넘어질 때도 있고 흔들릴 때도 있고 때로는 심심찮게 이런 얘기도 듣습니다. 아유, 목사님 나 시험 들었어요. 이런 얘기도 듣습니다. 그런 분에게 뭐 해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단순, 저는 좀 단순하게 삽니다. 아, 시험 보시는군요. 시험 잘 치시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하나님 점수를 나중에 물으시니까 그냥 잘 치시면 돼요. 빵 점 맞아도 괜찮고 십 점 맞아도 괜찮고 백 점 맞아도 괜찮습니다. 시험은요, 치면 지나갑니다.
시험을 당하면 열심히 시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점수는 다행히 우리가 매기지 않습니다. 정답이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정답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시험 문제 보고 그냥 시험 문제 잘 읽고 잘 치면 됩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아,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살아야지 해도 예기치 않은 길로 예상하지 못한 일들로 우리가 당황할 때가 참 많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주전 한 육백이십팔 년, 육백이십칠 년 이때쯤부터 이십 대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이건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실 겁니다. 여러분 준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 심판이 임할 겁니다. 이제 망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오셔야 됩니다. 고쳐야 됩니다. 선한 길로 가야 됩니다. 이십여 년 동안 외쳤습니다. 세월 참 많이 흘렀죠. 아, 이제는 전하다 전하다 하나님께서 그 뭐 핍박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는데 이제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거하고 있는 백성의 어른들과 제사장의 어른들을 불러서 토기장에서 오지병, 질그릇을 사서 어, 도벳이라는 곳에 가게 하십니다. 이제 유력한 유력자들을 모시고 가는 거예요. 어른들을 모시고 이십 년 동안 젊은 시절에 사역했던 이십여 년 동안 외쳤던 그 하나님의 재앙을 그리고 도벳이라는 곳에 가서 오지병을 깨뜨리고 그 어른들한테 이제 선포하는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도벳이라는 곳이요, 이렇게 예루살렘을 위시해서 기드론 골짜기와 힌놈의 골짜기가 이렇게 쭉 지나갑니다. 에워싸고 있습니다. 그 두 골짜기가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거기가 도벳입니다. 거기가 어떤 장소냐 하면 암몬 족속이 모셨던 몰렉신을 거기서 숭배하던 곳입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이나 또 므낫세 같은 왕이 거기서 인신제사를 드렸던 고약한 지역입니다. 거기에 가서 오지병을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선포하라고 하신 재앙을 선포합니다. 그 어른, 어른들이 그 이야기를 그대로 들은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이끌어서 여호와의 전 뜰로 데리고 가십니다. 이제 거기서도 막 말씀을 선포하라고 재앙을 선포하라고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제 십구 장 말미인 십사 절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좀 한 달 좀 지났으니까요. 한번 우리 전장에 기록되어 있는 부분을 조금 보고 이십 장을 보겠습니다. 십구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아멘.
그렇죠? 예레미야가 개인적으로는 이거 가슴이 철렁한 얘기입니다. 아니, 어른들한테 선포했을 때 안 들었습니다. 잘 안 들어요. 근데 여호와의 전 성전 뜰에 가서 모든 백성에게 가서 재앙을 선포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이십 년 동안 재앙을 선포했지만 별다른 재앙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고 사람들 생각한 거 있죠. 생각해 보세요. 이십 년 동안 똑같은 설교를 하는데 성도님들이 아유 그만하소. 그 듣기만 해도 저분 설교 듣지 마. 설교 들어봐야 똑같아. 맨날 똑같은 얘기한다. 예레미야가 설교한다, 말씀을 전한다 그러면 사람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가서 청종하자, 듣자. 어린 선지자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신다. 그걸 듣고 엎드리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삼아서 읽었던 부분 떠올려 보십시오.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고 조소합니다. 아이, 저거 정신이 나갔네 저거. 이십 년 동안 저 짓을 하네 저거. 하나님께서 아무런 징조도 안 보이시는데 저 혼자 저렇게 떠들고 다니네. 아니, 여기 예루살렘에 선지자가 없던가? 많은 선지자들이 평안하다고 그러고 우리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저 사람은 맨날 망한다고 그러네. 하나님 심판이 온다고 그러네. 사람들이 귀를 닫아버립니다. 아, 안 듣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렇게 참 애간장이 녹아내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눈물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가 수치스러운 일을 당합니다. 이제는 그 제사장 가운데에서 유사장, 유력한 사람, 감독자인 한 사람이 나와서 예레미야의 뺨을 때리고 착고를 채워서 가둬버립니다. 너 그만 떠들어. 저거 가, 가둬야겠다. 사람들 앞에서 수치를 주고 착고를 채워서 가둬버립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 이제 벌어지는 장면이 이십 장의 시작입니다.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사장 임멜의 아들 바스훌은 여호와의 집 유사장, 이게 감독이라는 말이며 총감독자입니다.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집 베냐민의 윗 문에 있는 착고에 채웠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착고에서 놓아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아멘. 참 답답하고 기가 막힐 노릇 아니겠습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십 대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앞에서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그 말, 심판의 말씀이라 괴로워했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 애끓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눈물을 귀로 들은 사람이라 하나님의 눈물을 막 쏟아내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실 겁니다. 재앙을 내리실 겁니다. 북방에서 가마가 쏟아져서 내려올 겁니다. 준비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아주 안 듣는 거예요. 오늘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바스훌이라는 사람이 이게 제사장 가운데 유사장이라 유력자라 총감독입니다. 어른입니다. 지도자입니다. 나와서 예레미야를 공개적으로 때리는 거예요. 뺨을 후려 때리고 문에 갖다가 착고를 채워서 묶어놓는 겁니다. 그런데도요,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징역이 됐으면 아, 참 답답해. 아, 이제 그만해야겠다. 뭐 이렇게 수치를 당하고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그런 마음 들었을지 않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또 선포하게 하시는 거예요. 너 바스훌한테 가서 바스훌이라고 이제 이름하지 말고 마골 미사빕이라고 내가 이름 바꾼다 그러고 가서 말해라. 얘기합니다. 그 바스훌이라는 말이 평안이라 평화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마골 미사빕이라고 이름 바꾸라, 바꿔 불러라. 마골 미사빕이라는 사방으로 두려움이 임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자신만만해하고 평안을 노래하던 그 거짓 선지들, 이제 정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두려움에 휩싸여서 거기서 벌벌 떨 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육 절 말씀 한번 더 보겠습니다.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거하는 모든 자가 포로되어 옮기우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네가 거짓 예언을 하여 들린 네 모든 친구도 일반이리라 하셨느니라. 아, 참 하나님 대단하신 것 같아요. 하나님 심지가 굳으신 분이에요. 타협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사정 봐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정하신 뜻은 인간에 의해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우리 피조물 아닙니까? 피조물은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라고 그러면 거기에 엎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군요. 하나님의 뜻이니 제가 받들겠습니다. 순종합니다. 아, 이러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스훌이라는 사람, 이 사람도 예언자입니다. 그 친구들도 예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네 자신이 직분을 받았음에도 하나님의 뜻을 왜곡해서 전하는 거예요. 사람들의 구미에 맞게 전한 겁니다. 사람들이 평안을 원해요. 삶의 윤택함을 원합니다. 특히 좋은 말을 원하는 거예요. 위로를 원하는 거예요. 거기에 맞춘 예언들 하나님과 상관없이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거짓 선지자, 그들의 친구들, 거짓 예언하는 자들, 이제 심판이 임할 거라고 계속해서 말씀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십 년 후에 이제 일어날 일입니다. 한 번에 망하게 하지 않으신다니까요. 하나님께서 길이 길이 참아주시고 오래오래 참아주시고 인내해 주신다고요. 변화될 때까지 인내해 주시고 참아주시는 거예요. 돌아오라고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안 돌아와요.
참 우리가 얼마나 악한지, 참 얼마나 안 변하는지 성경을 보면서 참 손이 떨려요. 마음이 떨립니다. 아, 이게 내 안에 있는 모습일 텐데, 참 내가 안 변하는 이 고집스러움이, 나도 이 바스훌처럼 이런 게 내 안에 있는데, 사람 눈치 보는 게 내 안에도 있는데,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그 얄팍한 생각이 내 안에도 있는데, 나도 고칠 게 참 많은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전 오백팔십구 년 정월입니다. 그가 쳐들어와서 삼 년 오 개월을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 성벽을 둘러싸고 삼 년 오 개월을 거기서 진치고 성벽을 향해서 창칼을 들이대고 있습니다. 그때 기근이 임하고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고 서로의 아이를 삶아먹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임박한 진노의 심판이 다가왔어도 모르는 겁니다. 듣지 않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날이 갈수록 답답합니다. 뭐 마음이 막 불타는 것처럼 죽을 것 같습니다. 안전하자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막 자기를 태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들겨 맞고 조롱을 당하고 사람들이 아유 저거 고소해라 너, 우리도 고소해보겠다. 사람들이 벼르고 있는 거예요. 저놈도 죄 짓겠지. 저놈도 언젠간 쓰러지겠지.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그걸 하나님 앞에서 한탄하고 탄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 이제 여호와의 이름 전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쩌면 좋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임하고 보니 마음이 불타는 것처럼 불붙는 듯하여서 아, 이걸 가슴에 담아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제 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절부터 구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권유하심으로 내가 그 권유를 받아 싸우며 주께서 나보다 강하사 이기셨으므로 내가 조롱거리가 되니 사람마다 종일토록 나를 조롱하나이다. 대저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강포와 멸망을 부르짖어오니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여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애쓰고 힘쓸 때마다 나는 조롱거리가 돼요. 하나님, 나는 사람들의 치욕거리가 됐습니다. 나는 모욕거리가 됐습니다. 나 이제 하나님의 말씀 전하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더 이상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왜 하나님의 말씀은 내 안에서 이렇게 나를 뜨겁게 합니까? 나를 이렇게 불타는 심령을 주셔서 나를 이렇게 하나님 막 붙잡아 사용하십니까? 나는 이제 더 저항할 수 없습니다. 나는 주님 주신 사명길 따라서 계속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순복하는 겁니다. 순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명이 뭐겠습니까? 사명. 그 일을 하다 죽겠다고 하는 게 그게 사명입니다. 넌 그거 하다가 죽어야 되는 게 너에게 주어진 임무다, 너의 직임이다 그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게 그게 사명입니다. 그 사명을 감당하면 할수록 우리의 삶은 피폐해질 수 있고요. 사람들이 혀를 차면서 아이고 저 사람 왜 저래? 저 왜 저렇게 나서? 아우 왜 저렇게 저 사람 앞서서 저렇게 설쳐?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아이고 저거 언제까지 하나 보자. 한두 번 하다 말겠지. 아이고 저거 열심히 있어서 그 잠깐 은혜 받아서 그러겠지. 사람들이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사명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사명은 그거 하다가 사람들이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조소하고 너 그 말하면 죽여. 너 그러다 죽어. 사람들이 비소를 날려도요. 그거 하는 겁니다. 아이 뭐 안 알아주든지 알아주든지. 나는 하나님이 이거 하라고 나를 여기 부르셨으니까 나는 이거 하다가 그냥 죽을 거야. 나는 사람 위해 살지 않을 거야. 나는 하나님 위해 열심히 더 할 거야. 그런 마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하면 가슴이 뜨거운 거예요. 사람들이 하기 싫어하고 아유 냄새나, 아유 지저분해, 아유 저거 하다 욕먹어. 사람들은 그거 하면 부담스러워하는데 저는 그 일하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콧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괴롭고 힘들어서 눈물이 뚝뚝 떨어지면서 괴로운 마음도 들고 시험에 들 때도 있지만 그거 안 하면 하나님께서 막 채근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아, 그래서 마음이 자꾸만 부담스럽고 뜨거워지는 거예요. 아, 저거 내가 해야 될 일이구나. 그러면 따서 욕먹을 줄 알면서 사람들이 혀를 차면서 조롱할 거 알면서 거기 가서 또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린 그렇게 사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우리 다 그렇게 살기로 결심하고 주님 앞에 나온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힘든 일을 겪을 때마다 성경을 펼쳐놓고 보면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이끌어서 하나님의 손에 붙도록 사용하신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다 그렇게 살았고 다 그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다 걸어가셨던 분들이 하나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렸던 하나님의 쓰임받는 분들로 이 땅에 살아내셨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우리에게 남아있는 사명이 그런 겁니다.
오늘 예레미야의 고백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하나님 괴롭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하오나 이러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하오나 하나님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그 의로운 오른손으로 나를 이끌어 구원의 은혜 안에 쑥 집어넣어 주실 때 그날을 바라보고 나는 살겠습니다. 살아내겠습니다. 짓밟혀 죽을 것처럼 바닥에 눌려 있어도 나는 오늘을 살아내겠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찬양하겠답니다. 나는 하나님을 노래하며 살겠답니다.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러하오나 여호와는 두려운 용사 같으시며 나와 함께 하시는 고로 나를 박해하는 자가 넘어지고 이기지 못할 것이오며 그들은 지혜롭게 행치 못함으로 큰 수욕을 당하오리니 그 수욕은 영영이 잊지 못할 것이니이다. 의인을 시험하사 그 폐부와 심장을 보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사정을 주께 아뢰어 싸운즉 주께서 그들에게 보수하심을 나로 보게 하옵소서. 여호와께 노래하라. 너희는 여호와를 찬양하라. 가난한 자의 생명을 행악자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우리를 구원하실 거예요. 지금은 나를 조롱하고 그들이 성하고 그들이 흥하는 것 같으나 주님께서 심판의 칼을 들고 이 땅에 임하실 때에, 주님 앞에 우리가 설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에 흘렸던 눈물의 깊이와 양만큼 우리를 많이 위로해 주실 거예요. 오늘 예레미야의 귀한 고백이지 않습니까? 의인을 시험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의인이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여호와를 노래합시다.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왜 그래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하셨어요. 나를 인하여 너희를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뭐가 있다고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뭐 하라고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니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아멘. 우리는 이제 우리에게 맡겨준 일을 앞에서 담대히 노래하며 찬양하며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성실하게 준행할 때입니다. 때로는 어렵고 힘든 일이 있지만 하늘의 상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 음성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좁은 문을 열고 좁은 길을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밭길 같은 인생길을 오늘 이 하루도 잘 살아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저희도 수치와 욕을 듣고 조롱받으며 핍박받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지라하신 각자의 십자가를 잘 지고 하나님 무거워요, 어려워요, 힘들어요 말하지 않고 노래하면서 찬양하면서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의로운 뜻이라고 하나님 하시면 좁은 문, 좁은 길이라고 가시밭길이라고 하여 피하거나 외면하지 않고 그 길 잘 걸어가며 살겠습니다. 주님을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양하며 그렇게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며 주님 품 안에 안기는 그날까지 믿음으로 잘 살기를 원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